반갑습니다. 예, 금일은 현대차그룹 지배구조 개편과 예, 관련된 수혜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력한 것은 현대차그룹이 지주사 전환을 할 것이다. 요 과세 이연 혜택 때문에. 예, 과세 이연 혜택이 이천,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만 유효합니다. 그래서 아마 보통 지배구조 개편 작업이 일 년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할 때 예, 연말 정도에는 시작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과세이연 혜택이 종료되는 것을 대비해서 아마 연말부터 예, 본격적으로 추진을 하지 않을까. 예, 그러면 뭐 다 알려진 얘기들인데 그 저기 과거에 제가 현대차 그룹 지배구조 개편과 관련해서 예, 많은 걸, 글들을 썼었습니다. 이렇게 예, 많이 썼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요 내용, 이게 제가 이천십팔 년 사월 달에 썼는데 뭐 예상했던 거하고 조금 다르게 예, 현대글로비스, 저는 당시에 이제 현대모비스, 현대차, 기아차 이 삼 사가 기업 분할을 해서 이 지주사끼리 합병을 하는 이 안이 유력하다라고 봤고, 예, 그리고 지분 교환을 하는 이런 형태가 또 두 번째로 봤는데, 실질적으로 현대차 그룹에서 발표한 것은 현대모비스를 현대모비스 지주와 그리고 사업회사로 나눈 다음에 현대모비스 지주회사하고 현대글로비스하고 합병을 하는 이런 형태가 됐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기아차가 보유한 현대모비스 지분을 예, 사는 걸로 뭐 이런 형태가 됐었는데, 일단 무산이 됐었습니다. 당시에. 당시에 무산이 됐고, 그래서 그때 어떤 지주 전환, 지주회사 전환을 하지는 않을 것 같다. 왜냐하면 순환 출자 구도를 해소를 해야 되고 오늘과 지분도 추가로 취득해야 되고 뭐 이런 내용들이었는데, 뭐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될 거다, 지배구조가. 그리고 지주회사가 뭐 세금 감면이나 이런 부분에서 유, 유리하긴 한데 동기가 좀 부족하다, 뭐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무산이 됐었는데 지금 아마 다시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디에 포인트를 잡아야 될지 그리고 어떤 형태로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 보면 미리 잘 알아보면 돈이 보입니다. 아, 물론 이런 부분들이 큰 수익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수익을 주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부분들을 알고 투자하는 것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투자하는 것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현대차 삼 사 지주회사 전환하고 합병을 보면 현대차는 그냥 단순히 계산을 한 겁니다. 지주회사하고 사업회사를 나누니까 지주회사가 이십조 정도 되고 사업회사가 십팔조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이 분할 비율에 따라서 부채를 이쪽으로 더 넘겨주느냐 뭐 등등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냥 단편적으로만 나눈 겁니다. 관계회사 지분 가치를 토대로. 예, 그리고 기아차는 십일조 원에 사업회사 팔조 원, 그리고 현대모비스는 지주회사 팔조 원에 사업회사가 십사조 원 정도 가치를 지닙니다. 어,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우리가 현대차 그룹이 지배구조 개편을 할 거다라고 봤을 때 현대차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보면 현대차 주가를 보면 최근에 현대차가 예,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오르고 기아차도 현대차 못지않지만 올랐는데 현대글로비스도 어, 나름 나쁘지 않게 올랐습니다. 그럼 왜 현대모비스만 이게 조금 못 오르냐 하는 부분에 대한 어떤 설명이 될 거라고 보는데, 현대모비스만 상대적으로 못 올랐던 이유가 이 지배구조 개편을 할 때 현대모비스 주가가 올라가면 불리하기 때문입니다. 그 증권사들이 하나같이 지배구조 개편을 하면 현대모비스가 최대 수혜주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물론 뭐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지배구조 개편이 끝나고 나면 최대 수혜주가 되는 거고, 지배구조 개편이 끝나기 전에는 현대모비스 주가는 눌러야 됩니다. 현대모비스 주가가 높아질수록 그렇게 좋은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 하나가 뭐냐면 현대차 그룹이 지배구조 개편 때문에 현대모비스 주가는 계속 부진할 가능성이 크다. 그 부진이란 건 상대적인 얘기입니다. 절대적인 게 아니라. 네, 그리고 삼 사 이 지주사하고 현대글로비스 합병하는 이 형태가 가장 유력하다고 보는데, 현대차도 지주회사로 쪼개고 기아차도 지주회사 사업회사로 쪼개고 현대모비스도 쪼개고, 예, 이런 상태에서 이제 현대글로비스와 합병을 하거나 현물 출자를 할 가능성이 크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현물 출자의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시가총액 삼십구조 원짜리 지주회사가 됩니다.
어? 이십, 십일, 팔 더하면 삼십구 조가 아닌데 왜 삼십구 조냐라고 하면 이 삼 사가 합병을 할 때 현대차가 보유한 기아차 지분이 있을 거고, 기아차가 보유한 현대모비스 지분이 있을 거고, 현대모비스가 보유한 현대차 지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합병을 하면서 자사주가 됩니다. 그러면 이 자사주하고 이 현대글로비스 지분하고 교환을 하면 되니까 시가총액 규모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후에는 자사주를 소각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합병법인에 대한 투자 가치가 높아질 것이다. 어, 물론 이런 형태로 진행이 안 되면 할 수 없지만 만약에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이 지주회사 삼 사가 분할해서 합병한 이후에 이 통합법인은 자사주를 어떤 식으로든 소각을 할 가능성이 크다. 예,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작업이 다 끝난 다음에 이 지주사는 투자 가치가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현대글로비스 현물 가치, 현물 출자를 하기 때문에 이 지분 가치가 어쨌든 이 작업을 진행하기 전에 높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현재 기준으로 현대모비스 주가는 계속 상대적으로 부진할 가능성이 크고 현대글로비스는 상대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크다. 예, 이렇게 포인트를 잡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지분 구조를 보면 정의선, 정몽구 부자가 현대글로비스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걸 현물 출자를 하게 되면 이 가치가 높아져야 좋습니다. 그래서 현대글로비스 주가는 계속 높아져야 되는데 높아질수록 유리한데 예, 그럴 만한 여건이 되느냐라고 살펴보면 현대글로비스, 현재 현대글로비스가 어, 그렇게 저평가 상태입니다. 실적 대비해서. 예, 그리고 뭐 배당 등등 나쁘지 않은 상태고, 현대모비스는 별도 기준으로 봤을 때 현대모비스도 뭐 적정한 수준, 현대차, 기아차도 뭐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일단 현 상황에서 뭐 가치나 이런 걸로 주가가 뭐 차별화가 될 가능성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그냥 시장에서 어떤 지배구조 개편 이슈 자체로 현대글로비스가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야 되니까 일단 현대글로비스에 관심을 가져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게 기아차입니다. 국민연금 지분율을 보면 국민연금 지분율 거의 비슷합니다. 현대모비스, 현대차, 현대글로비스 다 비슷한데 기아차만 지분율이 낮습니다. 그러면 현, 국민연금의 동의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기아차 주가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상대적으로 이 지분 가치가 합병법인에 대한 지분 가치가 올라가니까. 그럼 기아차는 이제 동기적으로 보면 부진할 가능성이 크다. 다만 뭐 이거는 그룹, 이 그룹주 중에서 기아차가 상대적으로 부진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지 기아차가 무조건 올라가지 않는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현대모비스도 마찬가지로 부진할 가능성이 크고, 현대글로비스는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현대차도 뭐 중립적인 입장입니다. 예, 그래서 요 지분 구조가 확실하게 현대글로비스에 유리한 형태로 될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정몽구 회장이 갖고 있는 이 지분은 어쨌든 최소한으로 줄이는 게 좋으면서 또 정의선 부회장이 갖고 있는 지분을 늘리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현대차, 현대모비스는 상대적으로 또 부진해야 되고, 정의선 부회장이 갖고 있는 건 많아져야 되고, 뭐 말이 좀 복잡하게 될 수 있는데 어쨌든 뭐 <laughs> 결론은 그렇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상대적으로 더 올라갈 여지가 있고 그래야 유리하고, 기아차는 떨어지는 게 유리하고, 현대모비스도 떨어지는 게 유리하고, 현대차도 뭐 중립이지만 정몽구 회장 지분 감안했을 때도 약간 떨어지는, 이런 형태가 유리합니다. 그리고 요런 요 지분들은 합병법인의 지분들은 저기 자사주가 됩니다. 이것도. 예, 그래서 그 기아차가 보유한 이 지분까지 해서 요 합병 때 비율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의, 못해도 이십 퍼센트 정도의 자사주가 발생을 한다. 근데 기존에 있는 자사주까지 포함하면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자사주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나중에 이거 소각하면 주가가 사실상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합병된 지주사에 대한 관심은 가지셔야 된다. 어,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배구조 개편 포인트를 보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국민연금 때문에 기아차 지분율이 낮은 국민연금 때문에 기아차는 좀 떨어뜨려 주는 게 좋고, 정의선 부회장 지분율 감안했을 때 현대모비스 지분율이 낮고, 예, 그리고 현대글로비스가 높기 때문에 역시 현대모비스 떨어지는 게 좋고, 기타 계열사 지분도 최소한으로 하려면 어쨌든 이게 합병되고 나면 상호 출자 관계가 되니까 현대제철하고 이 지주사하고는, 그러면 이거를 처리하기 위해서라도 현대모비스 주가가 낮아야 됩니다. 정몽구 회장 뭐 상속세 이런 거 줄이려면 증여세 역시 낮아야 되고, 그래서 기아차 현대모비스는 지배구조 개편이 완성될 때까지는, 어쨌든 합병 비율이 나올 때까지는, 비율 나오고 나면 괜찮은데 그 전까지는 부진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현대글로비스는 높을수록 오너 일가 지분율 강화에 도움이 되고, 또 지주사끼리 합병을 해서 덩치를 줄이는, 왜냐하면 이 삼 사가 그대로 합병을 하는 거 하면 시가총액이 뭐 십, 백조 원 넘어갑니다. 그래서 지주회사는 쪼개가지고 요거끼리 합병을 하면서 현대글로비스를 붙이는 거니까 더 현대글로비스 주가를 높여야 될 동기가 발생을 합니다. 예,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여기 결론부터 나와 있는데, 현 시점에서는 현대글로비스하고 현대차증권이 수혜주고, 개편 이후에는 현대모비스, 현대제철, 이노션이 수혜주가 됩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설명드린 대로 국민연금 때문에 기아차, 그리고 오너 일가 때문에 현대글로비스, 그리고 현대모비스도 낮을수록 이득이고, 예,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지배구조 개편 후에는 현대차 지주라는 형태의 지주사가 생기고, 뭐 최소 자사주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 이거를 나중에 소각을 할 가능성이 크다. 어, 소각을 하게 되면 기존의 지분을 갖고 있는 이, 여기 현물 출자를 한 오너 일가의 지분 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없어져 버리니까. 예, 뭐 그런 부분. 그래서 개편 후에는 현대차 지주에 대한 투자 가치가 조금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과, 그리고 이 현대차 지주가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글로비스, 현대제철의 지분율을 이렇게 보유를 하게 되고, 어, 굉장히 균일하게 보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그룹 금융계열사들 지분을 이렇게 갖고 있는데, 아마도 지주사 체제가 되면 뭐 어떤 식으로든 이 금융계열사를 팔아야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팔면서 재원을 마련할 필요도 있고, 예, 그래서 현대차 증권은 매각을 할 가능성이 있다. 아니면 별도의 어떤 별도의 금융지주사를 만드는 쪽으로, 예, 그래서 현대캐피탈을 기반으로 해서 별도의 금융지주사를 만드는 형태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현 구조하고 비교하면 현대차 그룹은 현대차 그룹의 현대차증권은 지금보다 나아집니다. 왜냐하면 현대차증권이 뭐 굉장히 잘하고 있고 성장을 하고 있고 이익도 많이 내고 배당도 많이 주는데 주가가 안 움직입니다. 그룹에서 외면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근데 그 관심을 받는 부분에서 금융 계열사들의 처리 방안에 대해서 관심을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현대카드가 상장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기업 상장과 관련된 업무를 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글로비스가 당연한 수혜주고, 그리고 현대차증권이 그 다음에 수혜를 받는 지배구조 개편 전에 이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상 유지를 했을 때 나중에 정몽구 회장이 보유한 지분 가치의 그 절반 정도를 감안하고 그 외의 부분들까지 고려했을 때 약 지주사 전환을 하지 않았을 때 비용이 삼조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방식으로 현대모비스를 기업 분할을 한 다음에 현대글로비스와 합병하는 이천십팔 년 방식으로 했을 때는 이조 원 가량이 됩니다. 네, 그런데 현재 지주사 전환으로 하면 일조 원 정도면 예, 충분히, 예, 충분히 할 수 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 과세이연 혜택이 없어지면 육조 원 정도 드니까, 어, 할 동기는 충분히 있다. 네, 물론 이대로 한다라는 보장은 없는데 예전에 계획을 했던 거니까 이대로 추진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이, 이런 방식으로 추진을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동기나 비용 측면에서 보면 현재 제가 설명드린 이런 구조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가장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지배구조 개편을 했을 때 현대글로비스 뭐 주가 부양할수록 유리하고, 그리고 현대글로비스가 현재는 오너일가 지분율이 많기 때문에 일감 몰아주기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강화가 되기 때문에 오너일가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보유한, 삼십 퍼센트 이상 보유한 회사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가는 거고, 아니, 부-, <laughs> 규제를 하는 거고, 그거를 이제 이십 퍼센트로 확대를 합니다. 예, 강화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우려가 작용을 하고 있는데, 지주, 지배구조를 개편해서 현대글로비스를 자회사로 넣고 이 오너일가 지분을 지주사에 다 현물로 출자를 해버리면 이 문제가 해소가 되니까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대차그룹은 금융그룹을 분리를 하든지 별도의 금융지주사, 지주사 체제를 만들든지 하는 과정에서 관심을 받을 수 있고, 또 현대카드 상장하는 과정에서 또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아주 말도 안 되는 저평가가 다소 해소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 보는 거고, 지배구조 개편이 끝난 이후에는 현대모비스가 그동안 눌려졌던 부분에서 해소가 되고 친환경차 부품을 독점하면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현대제철은 현대모, 보유 중인 현대모비스 지분을 현금화할 수 있으니까 예, 그 과정에서 또 수혜를 받을 수 있고, 또 현, 정몽구 회장 보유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지분도 현물 출자를 할 경우에 이제 그 상속 관련해서 주가를 눌러야 될 이유가 없으니까 또 해소가 됩니다. 근데 현대모비스 지분 팔면 시가총액의 삼분의 일이나 됩니다. 예. 뭐 지금 현금 보유도 일조 오천억인데 이것까지 합치면 뭐 거의 뭐 시가총액만큼의 현금을 보유를 하게 되는 거니까 지금과 같은 주가를 유지할 이유가 없어진다. 그리고 이노션은 마케팅 독점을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감 몰아주기 문제 역시 해결해서 좋아지는데 지금 당장보다는 나중에 간을 봐서 재원으로 활용을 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대차그룹 지배구조 개편과 관련해서 어, 보시면 일단 그 올해 내년 말까지 과세이연 혜택이 종료되기 때문에 아마 올해 연말 정도에 추진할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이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삼 사 지주회사와 사업회사를 쪼갠 다음에 지주회사끼리 합병을 하고 현대글로비스를 같이 합병을 하거나 또 또는 현물 출자를 할 가능성이 크다. 지분 구조로 봤을 때 기아차나 현대모비스는 합병 비율이 나올 때까지는 주가 부진할 가능성이 크고, 현대글로비스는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상대적으로. 네, 그리고 지배구조 개편 포인트에서 국민연금 때문에 기아차는 낮을수록 좋고, 네, 현대모비스는 그룹 사정에 의해서 낮을수록 좋다. 현대글로비스는 높을수록 좋다. 예, 그래서 그 이런 이유로 인해서 현대모비스, 기아차는 상대적으로 부진할 가능성이 크고 현대글로비스는 좋아질 가능성이 크다. 지배구조 개편 이후에 현대글로비스는 일감 몰아주기 해소되고, 현대차증권은 외면받던 금융주들, 현대차그룹의 금융주들의 어떤 처리 문제로 관심을 받, 받게 되는 것과 함께 현대카드 상장으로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예, 개편 전에는 현대글로비스와 현대차증권, 개편 후에는 현대모비스와 현대제철, 이노션이 수혜주가 된다. 지주사 전환 분석, 비용을 분석해보면 이 구조로 가는 게 가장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 이 구조로 간다고 장담은 못하지만 가능성은 가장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현대차그룹 지배구조 개편과 관련된 내용과 수혜주를 알아봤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